안녕하세요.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. 오늘은 돌과의 사투 그 후 밭이 어떻게 되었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. 먼저 4월 6일 저희는 마을 반장님의 도움을 받아 쟁기질을 시작했습니다. 그 결과 밭속에 묻혀있던 어마어마하게 큰 돌덩이들이 드러났답니다. 꿀가족이 한 달간 치운 돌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. 설상가상 기계가 고장나고 비가 내려 더 이상 작업을 진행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꿀가족은 포크레인을 부르기로 했습니다. 때는 4월 23일. 기다리던 포크레인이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몽룡이에게는 포크레인이 많이 낯설었나 봅니다. 이틀에 걸쳐 포크레인으로 큰 돌을 걸러낸 뒤 대망의 4월 30일 청년농부 윤짱이의 농업 선배님께서 귀한 시간을 내어 돌 수집기를 가져와 주셨습니다. 돌아가는 체인 위로 돌만 걸러져 올라오는 게 참 신기하죠? 초보 농부인 저희 꿀가족도 참 신기한 경험을 했답니다. 하지만 너무 크고 많은 돌 때문에 그만 롤러가 고장나고 말았습니다. 결국 기계가 고장나는 바람에 밭에 있는 돌을 다 치울 순 없었지만 초보 농부를 향한 농업 선배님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돌과의 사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은 많이 아쉽지만 작물이 잘 자랄 수 있는 밭을 위한 꿀가족의 노력은 계속됩니다.